관세발 인플레가 실제 할까요? 실제 할 것 같습니다. 트럼프가 사전에서 제일 좋아하는 단어가 tariff, 관세라고 했기 때문에 이 사람은 무조건 관세를 부과할 거다라는 걸 기업 부분이 직감적으로 느끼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떤 행동으로 대응을 했느냐, 선제적으로 가격을 올려버립니다. 안녕하세요. 메리츠증권에서 거시경제 분석 담당하고 있는 이승훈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관세 관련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관세 윤곽이 많이들 정해졌잖아요. 근데 이게 어떻게 실물 경제나 물가 그리고 연준의 정책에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서 투자자분들의 관심이 되게 많아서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집중적으로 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목이 관세는 어떻게 물가와 연준을 자극하는가인데요. 실물에 대한 이야기 먼저 하고 물가 연준에 대한 이야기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7월 말에 우리가 모두 목도한 것처럼 주요 우선 협상 대상국하고 미국은 무역 협상을 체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무역 협상의 윤곽도 잡혔죠. 근데 지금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EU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굉장히 많은 부분들을 내어줬습니다. 많은 부분들을 내어준 것에 대한 반대급부로 우리가 얻었던 건 뭐냐면 기본적으로 한 25% 정도의 관세율이 한 15% 정도로 낮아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금융시장은 이것을 미국의 완승이다라고 인식을 했고요. 그리고 무역협상을 했던 그런 국가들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들한테도 착실하게 상호 관세를 부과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여기 보시면 브라질은 지금 50%, 그 다음에 이제 인도에 대해서도 50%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리고 스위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31%에서 39%로 관세율이 올라가면서 사실은 가중평균으로 계산을 해보면 4월달 숫자나 8월달 숫자나 별반 차이가 없는 그런 그림으로 지금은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어떤 방식으로든 상호 관세는 강행되는 그런 모습이에요. 무역 협상의 윤곽은 일단 잡혔다라는 거죠. 그래서 관세나 혹은 무역 정책이 어떻게 생겨 먹을지 모르겠다에 대한 불확실성은 점차 내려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4월 이후에 불확실성은 많이 내려오긴 했습니다만은 여전히 역대급이죠. 이게 추가적으로 내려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실물 경제는 어떤 영향이 있다라고 봐야 될까요? 그러니까 관세가 굉장히 낮았던 시절에서 관세가 높아지는 시절로 돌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성장에 대한 타격은 불가피하다라고 봐야 될 것이나 관세 관련한 높은 불확실성이 계속 이어지는 것보다는 지금의 상황이 훨씬 낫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관점은 어디서 찾을 수 있냐면 미 국채금리에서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7월 달에 고용 쇼크가 나기 이전에 미 국채 10년물 수익률은 4.4%대에서 왔다 갔다 했습니다. 이미 경기가 식고 있는 모습들이 관찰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미 국채금리가 빠지지 못하고 있었던 이유가 뭐냐, 초록색 막대에서 보시는 것처럼 기간 프리미엄이 고공행진을 했기 때문이죠. 이 기간 프리미엄이라는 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제가 돈을 가지고 있으면 소비를 그냥 하면 저의 만족이 극대화되지 않습니까? 근데 국채 10년물짜리에 투자한다라는 건 10년짜리 예금을 드는 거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10년 동안 저의 만족을 포기하는 뭔가의 대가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단기물 금리보다 장기물 금리가 높은데 여기서 앞날이 더 불확실하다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러면은 더 많은 보상을 요구하게 될 거잖아요. 그래서 불확실성이 크면 클수록 장기물의 금리가 더 높아지는 그런 현상이 이제 기간 프리미엄으로부터 비롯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기간 프리미엄이 이렇게 높았던 이유가 뭐냐? 4월 2일 이후에 무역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이 높아지고 그 불확실성이 높다 보니까 경제 전망도 어렵고 연준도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였거든요. 근데 기본적으로 지금은 무역 정책의 윤곽이 잡혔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불확실성은 내려오고 경제 전망도 이제는 할 수 있게 될 것이고 연준도 수개월 내에는 인하를 할지 동결을 할지 방향을 정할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책이 어떻게 흐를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기업 부분들이 하게 되면 적극적으로 CAPEX 투자를 할 수가 없어요. 기업 부분의 CAPEX 전망이 굉장히 부진했던 이유가 사실은 무역 정책의 불확실성이 굉장히 높았기 때문이다 라고도 볼 수 있는 부분인 거죠. 기본적으로 우리가 많이 보는 이 미국 공급관리협회 ISM에서 집계하는 제조업 지수는 B2B 사이클입니다. 그러니까 기업들이 투자를 많이 하게 되면 제조업 업황이 좋아지게 되는 거고, 투자를 덜 하거나 오히려 투자가 위축이 되게 되면 제조업 업황은 악화가 되는 그림이거든요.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ISM 제조업 신규 주문 지수, 가장 선행성을 띠는 지표도 저기 기준선 50을 밑돌고 있습니다. 이게 점차 바닥을 잡을 거다라는 인식이고요. 이걸 우리나라 수출에 한번 투영을 해서 생각을 해보면 결과적으로 ISM 제조업 지수가 돈다라는 것은 선박과 반도체를 제외한 다른 수출 숫자도 점차 바닥을 잡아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야 되겠죠. 지금 우리의 수출 수인을 보면 선박, 반도체, 그다음에 의약품, 화장품 말고는 없는데 지금 소위 계속 수출이 역성장하고 있는 그런 품목들이 이제 4분기 정도부터는 조금씩 회복세를 탈 가능성을 높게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무역 정책의 불확실성이 완화된 것 자체는 오히려 조금 긍정적일 수 있다라고도 볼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근데 불확실성이 하나 더 있습니다. 뭐냐면 연준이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라는 거예요. 이게 관세가 분명히 충격으로 들어올 건데 이게 성장 충격일지 물가 충격인지 아직은 가늠이 안 된다라는 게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아요. 6월 FOMC 의사록이 공개되면서 생각보다 동결 진영과 인하 진영의 의견이 굉장히 팽팽하게 맞서고 있다는 게 드러났는데요. 여기 있는 이 most에 해당되는 이쪽이 금리를 인하하자라는 쪽이에요. 이쪽은 뭐라고 주장을 하고 있냐면 관세가 결과적으로 인플레이션에 영향을 줄 것 같은데 이건 크지 않거나 일시적일 수 있다. 그리고 오히려 성장 충격일 가능성이 높다 쪽에 무게를 두고 있는 거죠. 그래서 경제라든지 노동시장 여건이 악화될 가능성을 염두에 둬야 된다. 그리고 7월달 FOMC에서 인하 소수 의견 냈던 월러나 보우먼 이사 같은 경우는 만약에 그들의 경제 전망의 데이터가 부합을 하게 되면 7월 인하도 고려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 실제로 7월 FOMC에서 인하 소수 의견을 던졌죠. 반면에 올해 금리 인하를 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다라는 진영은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느냐. 최근까지도 인플레이션율을 가만히 보면 목표치 2%를 상회하고 있다. 솔직히 말하면 2%에 수렴을 하고 있다가 다시 위쪽으로 방향을 틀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목표치에서 멀어지고 있는데 이 마당에서 무슨 금리 인하냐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더욱더 걱정을 하고 있는 부분들은 뭐냐면 이게 일시적일 거라고 우리도 믿고 있지만 이게 영구적인 인플레이션으로 번지면 어떻게 해?
그러면 인하를 하지 말아야지. 이런 식의 의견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두 가지 의견 다 설득력이 있기 때문에 어느 방향으로 흘러도 사실은 이상할 게 없고요. 동결이나 아니면 인하냐, 이거를 가르는 핵심 요인이 뭐냐면 인플레에 대해서 어떻게 판단을 하고 있느냐, 여기에 따라서 지금 주장들이 갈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관세발 인플레가 실제 할까요? 실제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기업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에 따라서 색깔은 좀 달라질 수 있다라고 봐요. 사실 관세발 인플레에 대한 대응이 언제부터 이루어졌느냐? 작년 11월부터라고 봐야 되겠죠. 왜냐하면 트럼프가 사전에서 제일 좋아하는 단어가 tariff, 관세라고 했기 때문에 트럼프가 11월 5일날 당선이 됐고, 당선이 돼서 백악관에 입성을 하게 되면 이 사람은 무조건 관세를 부과할 거다라는 걸 기업 부분이 직감적으로 느끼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떤 행동으로 대응을 했느냐, 선제적으로 가격을 올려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시간이 흘러 흘러서 마침내 우리는 4월 2일 해방의 날을 맞게 됩니다. 근데 해방의 날에 공개된 관세들의 내용을 보시면 사실은 모두의 예상을 다 뛰어넘었잖아요. 그러니까 사전 내용만 가지고는 안 되는 거죠. 사후적으로 대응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근데 관세라고 하는 건 마치 우리나라가 미국에 수출을 하게 되면 우리나라 기업들이 떠안을 것처럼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원론적으로는 뭐냐면 미국 내에서 우리나라 품목을 취급하는 수입업자가 사실은 그 관세를 부담을 하는 거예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수입업자 혼자서 다 떠안고 장렬하게 전사를 하든가, 아니면 다른 부분에 전가를 시키는 거죠. 자, 첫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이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기업한테 가격을 낮춰서 우리한테 납품을 해라 라고 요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우리나라 기업들이 오케이를 하면 어떤 형태로 나타나게 되냐면 수입 물가가 떨어지겠죠. 왜냐하면 관세라고 하는 거는 자, 수입품이 미국 국경을 넘어가지고 수입업자가 받을 때 내는 관세니까 사실은 수입 물가에 영향이 없다라고 봐야 되겠죠. 비로소 해외에서 미국으로 납품하는 업체가 가격을 낮춘다라고 하면 수입 물가가 떨어지는 형태로 귀결이 될 거예요. 그러면은 해외 부분이 미국 수입업자의 관세 부담을 분담을 했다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인 거죠. 근데 만약에 이게 여의치 않다. 그러면 이제 국내에서 흡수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유통 단계를 따라서 유통업자, 생산자가 이제 관세 부담을 조금씩 떠안는 그림이 될 거고요. 하다 하다 안 되면 소비자들한테 추가적으로 넘기는 그림이 되겠죠. 그리고 일부 소비자의 경우에는 소비자한테 직접 전가하는 흐름도 나올 겁니다. 근데 실효 관세율이 지금 미국이 직면하고 있는 관세율이 1월달 2.3%에서 8월에 18.3%로 굉장히 크게 올랐거든요. 불과 7개월 만에요. 그래서 충격이 없이 조용히 지나갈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건 지나친 낙관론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유통업자나 생산자가 관세 부담을 분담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결과적으로 이 관세는 그들의 입장에서는 비용이에요. 그래서 비용 절감을 해야 되겠다? 이런 만약에 인식이 들 경우에는 인건비 절감을 도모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전체 코스트 중에서 인건비가 차지하는 비중이 꽤 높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유통업자나 생산자가 이 부담을 맡게 되면 생산자 물가가 오르는 거고, 소비자들한테 넘어가게 되면 이제 소비자 물가가 오르는 거겠죠.